한국 교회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휠체어를 탄 사람이 이용하기에 적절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난다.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예배당 내부에 휠체어 이용자가 위치할 전용 공간을 확보하고 통로의 폭도 휠체어 통행이 가능하도록 최소 일 점 이 미터 이상 확보해야 한다고 한다. 휠체어를 타고 교회에 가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하다. 엄마는 교회 가는 날을 손꼽아 기다린다. 그러나 장애아인 콜택시를 타는 것은 쉽지 않다. 특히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다. 너무 일찍 나와도 엄마가 힘들어하며 너무 늦으면 교회에 미안하다. 교회 사 층에 있는 작은 방은 엄마가 이전부터 이용해 오던 공간이다. 다행히 휠체어를 탄 채로 이동하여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번잡하지 않게 예배를 볼 수 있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우리 교회에 휠체어를 타고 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어쨌든 당분간은 매주 교회에 오게 될 것 같다. 장애인 콜택시 이용이 시간 맞추기 힘들다는 것이 마음에 걸린다.
놔둬봐 그냥. 엄마 불러봐 쟤.
뭐,
어?
아니, 아니, 나 지금 안 해.
얘 이름 뭐라고?
깜박이.
깜박아. 얘 열 살 되지 않았냐?
열한 살.
열한 살? 딱 깔 거니까. 네가 애들한테 좀 치지 않냐?
만져봐, 맞아.
엄마 만져봐.
얘 엄마 많이 봤어요, 이제. 이천동.
오늘은 장애인 콜택시가 잘 안 잡혀서 예배 시간에 많이 늦었다. 열한 시 예배인데 아마도 열한 시 반 넘어서 도착할 것 같다. 아무래도 차를 사서 개조할까 싶다. 겨울이 되면 교회를 계속 나가기는 힘들 듯하다. 사람들이 반갑다며 손을 잡는데 바이러스 문제도 있고 날씨가 추운데 택시가 안 잡히면 곤란하다. 열한 시 반 넘어서 사 층에 올라갔는데 엄마가 들어가려던 공간에 반쯤 사람들이 차 있었다. 내가 보기엔 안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만 비켜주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런데 처음 보는 전도사분이 우리를 막아서며 예배 중이라 들어가기 힘들다며 죄송하다고 했다. 사람들이 차 있어서 들어가기 힘들다며 그냥 입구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다. 이렇게 밖에서 예배를 보는 엄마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다. 본당에 휠체어 전용 공간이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니, 그냥 이렇게 된 바에야 그냥 교회가 가지 말고 좋은 식당이나 가자고 생각했다. 내가 만약 유리창 안에 앉아 있었다면 휠체어가 들어올 수 있도록 자리를 한쪽에 내주는 배려를 했을 것 같다. 엄마도 기분이 좋지 않아 보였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적 휠체어에 아빠를 태우고 많은 곳을 돌아다녔는데 오늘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많다. 장애인의 가족만 느끼는 자격지심 같은 것이 있다. 거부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분노 같은 것. 이를테면 식당에 갔는데 의자들이 널브러져 있어 휠체어가 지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식당 주인이 관심도 없고 밥 먹는 사람들도 무관심하고 나중에 들어온 손님에게 먼저 자리를 배정하는 모습을 보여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른 적도 있다. 이십 년 전 서울 을지로 서울 백병원 옆에 한 평양냉면집에서 어느 큰 건물의 이 층 미용실에 아빠를 데리고 갔다가 일 층으로 내려오려고 기다렸던 적이 있다. 그런데 당시 사 층에 있던 성당에서 예배가 끝나서 교인들이 엘리베이터를 모두 채워 내려왔고 엘리베이터가 이 층에 멈춰 문이 열려도 우리는 타지 못했다. 이렇게 십 분 넘게 계속 타지 못하고 기다렸는데 성당 교인들은 휠체어를 보고도 아무도 양보를 하지 않았다. 일 층만 걸어 내려가면 되는 것이었는데도 아무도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었다.
어떻게 나왔어?
뭐?
어떻게 나왔어?
저절로 떨어졌지.
아니.